네, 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음, 저희 아우토하임 채널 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좋은 컨텐츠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요즘에 가장 핫한 차량이죠. 쏘렌토 엠큐 포. 어, 완전 풀 체인지가 돼서 돌아왔지만 아, 오늘은 기아 자동차 좀 까야겠어요. <laughs> 제가 저번에 쏘렌토 그 엠큐 포 뭐 여기 플라스틱이다, 뭐 실러 뭐 좀 안 돼 있다 요거 했더니 쏘렌토를 사랑하시는 저희 많은 차주님들께서 쏘렌토 잘 알지도 모른다고. 물론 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차에 대해서 아, 요거 뭐 제가 엔진 만든 것도 아니고요. 잘 모릅니다. 그리고 저는 쏘렌토를 이제 해당 차량을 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도 안 해봤어요. 아시잖아요. 저희 아우토하임 하는 거, 뭐 피피에프 필름 작업, 유리막, 뭐 디테일 작업, 그리고 방청 작업. 그래서 저희가 항상 보여드리는 거는 항상 차량 하부에 대한 거를 보여드리는데, 이 해당 차량 쏘렌토, 쏘렌토 맞죠? 엠큐 포? 어, 뭐 남바 보시면은 탁송돼서 왔어요. 오월 이십칠일 날까지니까 어, 이제 따끈따끈하게. 해당 차량의 작업은 뭐 여러가지 세라믹 오리지널 이런 방청 작업, 뭐 풀 방음 작업, 필, 뭐 필름 작업 이런 작업들이 되어 있는데, 기아 자동차 좀 혼나야 되겠어요. 반성해야 돼, 기아 자동차는. 왜냐면 첫째는 저희가 이 쏘렌토 엠큐 포를 어, 신차 검수, 신차 검수를 일주일에, 일주일이 육 일이면은 약 열 대 정도 해요. 약 하루에 두 대꼴로 신차 검수를 하고 작업을 하는데, 아, 불량이 많아요. 불량이. 물론 초기 불량이라 어쩔 수 없다라는 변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안 되죠. 차가 오천만 원인데 초기 불량이 무슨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은 뭐를 가지고 제가 기아자동차를 뭐라고 할 거냐면, 어, 쏘렌토 차량은 괜찮은 차예요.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입증된 차량이고 과거부터 괜찮은 차량이에요. 근데 한번 볼게요. 어, 해당 차는 지금 저희가 세라믹 오리지널 방청 작업을 다 끝내놨는데 딱 두 가지만 짚어볼게요. 하부에 저번에 짚어드린 sealer, sealing 작업, 어설픈 실링 작업, 그거는 저번에 짚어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 차는 이륜 디젤 차량입니다. 이륜 디젤 이륜. 자, 한번 볼게요. 이륜이라 그런지 머플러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 있어요. 프레임은 사륜이나 이런 걸 같이 써야 되니까 프레임은 이렇게 나오죠. 자, 쭉 가볼게요. 아, 여기 회색은 지금 저희가 세라믹 오리지널을 다 시공해놔서 그래요. 어, 쭉 가볼게요. 자, 요거 요거 좀 부자연스럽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거 스트럿 바라고 달아놓은 건가요, 지금? 요거 요거 이만큼? 저희가 이것도 알루미늄 코팅 해놨어요, 지금. 알루미늄 코팅 해놨는데 머플러는 지금 여기로 이렇게 나와 있고 스트럿 바 요만큼 달려있어요. 이거 좀 부자연스러워요, 사실은. 그 흔한 소나타라든지 그랜저도 머플러, 머플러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얘는 어, 해당 차량이 이륜이잖아요. 이륜. 이륜 디젤인데 그러다 보니까 싱글 머플러가 빠져 있는데 얘가 떼뚱하게 여기 달려 있어. 사륜이면 드라이브 샤프트가 안으로 들어갔겠죠. 물론 이륜 사륜 공용으로 쓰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하지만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저희가 볼 땐 그래요. 이제 다른 분들이 볼 땐 모르겠는데 저희 입장에서 볼 때는 저희는 매일 하, 이 차량 하부를 보니까 볼 때마다 느껴요. 이게 떼뚱하게 왜 여기 달려있지? 아니면은 정말 스트럿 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달아놨다라면, 그러기 위해서라면 너무 작아. 또 스트럿 바라고 하기에는 너무 작고 얘 머플러는 여기 빠져있고 좀 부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 기아 자동차를 한번 깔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자, 이쪽에서 찍는 게 낫겠네. 이쪽에서. 어, 이쪽에서 요 부분을 한번 잘 보세요. 요 부분을 머플러죠. 엔드, 소음기 잘 보세요. 뭐가 부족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자고요. 붕어빵을 천 원에 세 개라고 해서 샀어. 먹어보니까 단팥이 없네. 단팥이 없네 이거. 죄다 밀가루네. 그럼 좀 속은 기분 안 드세요? 요 부분 보면 뭐 속은 기분 안 드세요? 알려드릴까요? 방열판이 없어요. 방열판이. 방열판이 여기 엔드 리어 방열판이 없어요. 원래 여기에 방열판이 들어갑니다. 없어요. 근데 왜 기아자동차가 혼나야 되냐?
근데 왜 기아자동차가 혼나야 되냐? 이게 웃깁니다. 사륜 있죠? 쏘렌토 엠큐 포 사륜에는 달려있어요. 이륜은 안 달려있습니다. 사륜하고 이륜 이 소음기가 틀리냐? 똑같아요. 위치도 똑같아요. 근데 왜 얘는 안 달아줬죠? 방열판을? 원가 절감인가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착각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륜차도 방열판이 달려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수영아, 그지?
이게 랜덤입니다.
우리가 작업을 한 차 중에 어? 백 퍼센트 방열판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달린 차가 있고 안 달린 차가 있어요. 지금 기아자동차 관계자님들이 혹시라도 저희 아우토하임 영상을 보시면 확인 좀 해주세요. 방열판이 왜 어떤 차는 달려있고 지금 어떤 차는 안 달려 나오는지 이거는 백 퍼센트 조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저희가 작업한 거 중에 사륜은 있었어요. 사륜은. 근데 예를 들어서 사륜에 달려 나온 머플러가 위치가 변경됐다라든지 예를 들어 크기가 달리, 다르다라든지 그러면 이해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사륜도 여기 달려요. 머플러가 요 자리에 달립니다. 이륜도 요 자리에 달려요. 그리고 머플러도 똑같아요. 근데 얘는 없어. 이륜이. 이륜인데 방열판이 없어요. 방열판, 저희가 작업한 이륜, 어, 쏘렌토 엠큐 포 이륜 방열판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사륜 작업했는데 방열판이 또 있어. 이게 뭐 원가 절감이에요, 이거? 이건. 그리고 과거에 이 쏘렌토 엠큐 포 이전에 나오던 더 뉴, 더 뉴 쏘렌토인가?
올, 올뉴.
올뉴, 올뉴, 더 뉴, 뭐 쏘렌토 더 마스터, 그건 다 달려 있어요. 지금 쏘렌토 엠큐 포만 이, 이래요. 지금 없어요, 방열판이. 하... 문제입니다. 문제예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개선이 돼서 방열판을 안 달아도 된다라고 하면 다 안 달려 나와야 되죠. 그게 맞는 거죠. 그런데 어떤 차량, 쏘렌토 엠큐 포의 어떤 차량은 달려 나오고 쏘렌토 엠큐 포의 어떤 차량은 안 달려 나오고, 이거는 조금 일률적이지 않아요. 안 맞습니다. 어, 전국에서 이 디테일링 샵 하시는 분들도 잘 확인해 보세요. 방열판이 없는 차가 많습니다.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고. 개판 오 분 전에.
분명히 저희가 사륜은 작업할 때 있었어요. 근데 이륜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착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륜 다른 차들도 처음에 받았을 때 있었던 차도 있었던 걸로 알아요, 저희가. 그래서 요거는 기아 자동차가 어, 좀 혼나야 돼. 일률적이지가 않아. 똑같이 사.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보면 똑같은 차량, 똑같은 옵션을 산 차주님들 중에 누구는 방열판이 있고 누구는 방열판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사륜에는 달려나오고 <clears throat> 이륜에는 안 달려나온다면 왜 이 소음기는 똑같은 거죠? 위치랑? 이상하지 않아요? 위치랑 소음기가 똑같아요. 이 부분은 조금 기아자동차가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쏘렌토 괜찮은 차예요. 많이 팔렸고 승차감도 괜찮고 가족형 차량으로 패밀리 세단으로 아주 좋은 훌륭한 차입니다. 옵션도 풍부해졌고요. 근데 하부를 보면 아, 뭔가 조금 뭐가 조금 얘가 없고 얘가 부자연스럽고 얘가 여러분이 봐도 부자연스럽지 않으세요? 생뚱맞지 않으세요 이거? 스트럿 바라고 치기에는 좀 생뚱맞고 크기가 생뚱맞고 그 머플러는 여기 빠져있고 차라리 안 달려 나왔으면 음 이륜이니까 아마 저희 그랬을 거예요. 작업할 때 저희가 쏘렌토 엠큐포 작업 정말 많이 하지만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 음 이륜이니까 음, 샤프트 없으니까 이랬을 수도 있어요. 생뚱맞아. 방열판은 없어요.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없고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쏘렌토 엠큐포 지금 작업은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어, 그 세라믹 오리지널 하부 방청 작업, 방음 작업 다 해놨는데 어, 조립을 하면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조금 쏘렌토 차주님들이 좀 알 필요가 있다. 왜? 하부를 다 못 보시잖아요. 쏘렌토 엠큐포를 사시는 분들께서 집에 리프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부를 못 봐요. 알려드려야죠. 어, 정보 차원에서 알려드린 거니까 쏘렌토 엠큐포 차량을 사시는 어, 구매자분들은 어, 내 차도 방열판이 없나? 확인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